이 모과가 잘 익었어도 수분이 많지 않아요. 그래서 안녕하십니까. 운주우성스님의 템플라이프입니다. 모과가 아주 노랗게 익었습니다. 그래서 이 모과 가지고 모과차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모과는 네 번 놀란다고 그럽니다. 꽃이 피었을 때 어쩌면 저렇게 예쁜 꽃이 피었나 해서 놀라고, 그렇게 예쁜 꽃에 어쩌면 저렇게 못생긴 과일이 달리나 하고 놀란대요. 근데 그 못생긴 과일이 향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또 놀란다고 합니다. 이 향이 좋은 과일이 그냥 먹어보면 너무 맛이 없어요. 그래서 또 놀란다고 합니다. 예전에 너무 배고픈 사람이 모과가 노랗게 익었는 것을 보고 먹고 싶은 탐심이 나서 그걸 따서 먹어봤대요. 그런데 그렇게 배고픈 사람도 먹을 수 없을 만큼 맛이 없었다고 합니다. 생으로 먹으면 시금틀틀한 맛의 모과가 재워서 담아두면 향도 좋아지고 몸에도 좋은 효능이 있다고 해서 또 놀란다고 합니다. 그래서 모과는 여러 번 놀란다. 예쁜 꽃에 놀라고 못생긴 과일에 놀라고 너무 향긋한 향에 놀라고 그 향긋한 향이 맛이 없음에 놀라고 그 맛이 없어 보이는 그 과일이 우리 몸에 이렇게 좋다는 것에 놀란다고 합니다. 모과를 차를 담아 놓으시면 겨우내 감기 예방이나 여러 가지로 많은 도움이 됩니다. 꼭 담아 보세요. 자, 제가 가지고 있는 모과는 너무 잘생겼어요. <laughs> 못생긴 과일이 아니고 너무 잘생겼습니다. 이 모과를 가지고 모과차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모과차를 만드실 때 모과를 같이 끓이시려고 하시면 채를 썰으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오늘 채 썰지 않고 동글동글하게 해서 그냥 나중에 모과차에 액만 마실 겁니다. 모과는 껍질채 썰 것이기 때문에 아주 깨끗하게 씻어야 합니다. 깨끗하게 세척하고 다듬어 보겠습니다. 모과를 납작하게 썰기 위해서 반을 자르겠습니다. 모과가 단단한 과일이기 때문에 칼을 조심해서 사용하셔야 합니다. 아, 씨가 이렇게 많이 들었어요. 이 씨를 빼내고 사용하시면 되는데 잘라서 씨를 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고 씨가 차에 들어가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해서 빼내겠습니다.
모과를 채취하셨을 때 푸른빛이 많이 날 때는 조금 이렇게 노랗게 익히시는 게 좋습니다. 노랗게 익어야 향도 좋고 맛도 좋고 영양가도 올라갑니다. 자, 자르신 모과는 이렇게 껍질이 위로 오게끔 해서 자르시면 됩니다. 너무 두껍지 않게 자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조금씩 잘라주세요. 이렇게 두껍지 않으셔야 합니다. 너무 두꺼우면 맛이 우러나는데 좀 힘이 들어요. 잘랐는 것이 좀 크다 하시면 이거 지금 이렇게 절반을 자르셔도 돼요. 본인의 기호에 맞춰서 크기를 조절하시면 됩니다. 모과를 다 썰었습니다. 재보니까 일 점 오 킬로그램 정도 됩니다. 여기 이 모과차를 담을 때 저는 좀 다른 것을 넣거든요. 이 모과가 잘 익었어도 수분이 많지 않아요. 그래서 모과에 다른 어떤 재료를 넣어서 수분을 좀 빼줄 겁니다. 넣는 재료는 바로 배입니다. 모과차만 그런 게 아니라 수분이 많지 않아서 영양소가 잘 나오지 않는 식재료라면은 배와 궁합이 맞는 한도 내에서 배를 넣으시면 참 좋아요. 그래서 저도 일 점 오 킬로그램거든요. 일 점 오 킬로그램에 배 두 개 일 킬로그램 정도 됩니다. 모과의 절반을 넣으시거나 모과와 동량을 넣으셔도 되고 배로 채워주시면 좋겠습니다. 저도 배 두 개를 넣겠습니다. 배 두 개를 껍질을 깠습니다. 껍질 까지 않고 사용하실 분들은 그냥 사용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깎아서 씨를 빼고 좀 납작하게 썰겠습니다. 한 삼 등분 하시면 모과하고 크기가 비슷해집니다. 씨를 빼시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배도 모과 크기로 잘라 보겠습니다. 요거는 배는 너무 얇게 썰으시면 안 돼요. 좀 도톰하게 썰으셔야 됩니다. 배 일 킬로그램 정도 썰었습니다. 모과 일 점 오 킬로그램와 배 일 킬로그램를 준비했습니다. 배 일 킬로그램는 설탕 용량에 넣지 않을 겁니다. 설탕은 모과 양에만 맞춰서 일 대 일 용량으로 넣을 거예요. 모과 일 점 오 킬로그램에 설탕 일 점 오 킬로그램만 넣을 겁니다. 그래서 모과 일 점 오 킬로그램, 설탕 일 점 오 킬로그램, 배 일 킬로그램를 버무릴 겁니다. 먼저 모과와 설탕을 동량으로 켜켜이 재겠습니다. 자, 모과를 넣고 또 설탕을 넣고 이렇게 이렇게 통에 넣고 먼저 이렇게 하지 않고 다른 그릇에다 먼저 할 겁니다. 예전에 매실청을 담을 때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어요. 설탕 위에다 뿌리면 잘 안 섞이고 잘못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잘 안 녹아요. 그래서 설탕을 이렇게 넣고 일 점 오 킬로그램를 준비하셨다가 다 사용하지 마시고 위에 조금 뿌릴 거거든요. 이렇게 먼저 믹스 해주세요. 이렇게. 자, 설탕이 좀 남았습니다. 이렇게 설탕과 모과를 먼저 믹스를 해주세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통에 넣을 때 배를 좀 섞어서 넣을 거예요. 여기다가 배를 버무리는 게 아니고 이렇게 해서 설탕을 조금만 남겨놓고 다 버무리셔야 돼요. 이렇게 해서 다 버무리겠습니다. 자, 깨끗이 소독된 통에 담아 보겠습니다. 모과를 먼저 넣으시고 이렇게 모과를 먼저 넣어주세요. 적당량의 모과를 넣고 여기에 배를 켜켜이 넣겠습니다. 이렇게 모과를 넣으시면 됩니다. 모과를 넣고 배를 넣고, 배는 조금 더 넣으셔도 돼요. 이게 모과만 담으면 물이 굉장히 적습니다. 그래서 배를 켜켜이 넣어주시면 좋아요. 동량을 넣으셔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배를 너무 많이 넣으시면 설탕을 조금 넣으셔야 돼요. 당도가 너무 안 올라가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는 여기에 넣는 게 하나 더 있는데요. 바로 생강입니다. 생강을 이렇게 납작 썰어서 같이 모과차에 넣으시면, 모과차는 겨울에 감기 예방을 하기 위해서 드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배를 넣어도 궁합이 되고요. 이렇게 생강을 좀 넣으시면 좋아요. 근데 너무 많이 넣으시면 안 됩니다. 한 톨 정도나 한 톨 반 정도 넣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넣어주세요. 생강철이 되면 넣으셔도 되고 이렇게 냉동시켰다가 넣어 놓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 설탕을 좀 남겨놨어요. 여기에다 좀 뿌릴 거예요. 이렇게 남겨놓은 설탕을 위에다 뿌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위에 뿌려 놓으시면 산화되는 것도 막을 수 있습니다. 저는 촬영하느라고 조금 큰 통을 사용했는데요. 가급적이면 맞는 통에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한 달 뒤에서부터 삼 개월 지나고 또 일 년이 지나고 걸렸어도 다 상관이 없습니다. 드실 때는 모과를 다 걸러내시고 그 물을 드셔도 되고요. 채 썰어서 드실 때는 모과를 같이 띄우셔도 됩니다. 한두 달이 지난 다음 모과차가 조금 부피가 줄어들어서 이렇게 작은 통에 옮겼습니다. 밀봉해서 그늘진 곳에 보관하시면 됩니다.
이것은 일 년 전에 담았던 것을 얼마 전에 떴습니다. 이렇게 빨갛게 이렇게 우러나옵니다. 이것을 제가 한번 타보겠습니다. 이렇게 건지고 이렇게 타시면 됩니다. 이렇게 타서 물에 타시면 되거든요. 모과차 따뜻하게 한 잔 타보았습니다. 어떠십니까? 모과차 따뜻하게 드시고 감기 걸리지 않게 겨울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모과차 맛있게 만들어 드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